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매의 눈으로 퀀텀 코인 움직임과 투자 전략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십오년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열 시 삼십삼 분, 오전 열 시 삼십삼 분 지나고 있는데 현재 가격 삼천백 원대 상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가격 흐름 분석이 아니라 시장을 움직이는 주체와 세력의 움직임, 차트 기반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향후 이 방향성까지 이 연륜 있는 트레이더의 관점으로 상세히 다뤄볼 거고요. 지금 이거 차트 아무리 찾아봐도, 눈을 씻고 찾아봐도 세력 스케줄은 절대로 나와 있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체의 움직임도 그렇고요. 이 부분 궁금하시면 위에 번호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정보방 입장시켜드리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퀀텀, 이 팔천 원대 부근에서부터 쭉 폭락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물리신 분들한테는 여기에서도 기회가 있었고, 물론 여기에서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놓치신 분들은 너무나도 애가 타는 그러한 차트를 보이고 있는데요. 많이 힘드신 우리 구독자분들 많으실 건데, 아무튼 지금 중요한 건 이 부근에 수많은 물량들이, 수많은 시체들이 즐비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또 이게 굉장한 이슈나 호재 이런 것들이 터져야 다시 칠천 원까지 대상승이 가능한 구조냐? 또 무조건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렇게 쭉 폭락하고 있던 퀀텀이 곧 이렇게 연속 장대 양봉 보여줄 텐데, 여러분들 그 시점 굉장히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기술적 분석이다, 차트 분석이다, 뭐 호재 이슈 다 살펴봐야겠지만 이 차트를 주도하는 집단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매번 말씀드립니다. 퀀텀을 잡고 흔드는 이 주체에 뭘 파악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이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물리시고 여기서 물리시고 맨날 물리셔서 이것도 저것도 못하시고 내 자금은 다 묶이고 다른 코인들은 올라가는데 눈 뜨고 지켜보다가 묶인 자금 때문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이 자금을 굴릴 수도 없는 그런 투자 반복하실 건가요, 여러분들? 이 코인 바닥은 주체의 움직임, 세력의 의도, 그걸 파악해야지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아주 그런 중요한 시기고 앞으로는 더더욱 그래요, 여러분들. 그런 정보들, 그런 타점들 혼자서 짊어지고 가기에는 너무나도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 타점들 위에 번호로 숫자 뭐라 그랬죠? 칠 번 남겨주시면 퀀텀 끝난 거냐, 언제부터 오르냐, 희망이 아예 없는 거냐, 이러한 궁금증 전부 해결해드리고 정확히 짚어드릴 거고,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하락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정확한 회복 시기, 그때가 언제인지 궁금하신 분들 이 위에 번호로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이 번호로 숫자 칠 번 보내주시면 이 어려운 시기에 여러분들 힘내시라고 제가 발품 팔고 다니면서 얻어가는 정보들, 그리고 세력 스케줄 일정, 초청받는 세미나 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셔야 제 채널도 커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정보방에서 제 모든 정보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목이 타는 듯한 갈증 전부 해소시켜 드릴 테니까 영상 끄지 마시고 계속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차트를 좀 살펴드리고 우리 퀀텀의 지금 상황 좀 면밀히 지켜보자면, 지금 이 박스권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 알에스아이 수준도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닌데 지금 상승 모멘텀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게 이때 들어왔던 거래량이 정체가 돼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현재 호가창 상위 매물 집중 구간은 삼천 원에서 삼천삼백 원 정도로 집중이 되고 있고요. 주요 세력 매집 구간에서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력 움직임에 따라서 단기 변동성 가능이 아주 크고요. 단기적으로 들어가시려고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 이천팔백 원대를 지지하는지 안 하는지 꼭 모니터링을 해주시기 바라겠고, 이 지지선을 지지할 경우에는 강력하게 세력이 매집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구간이 언젠지 정말 궁금하실 텐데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이 이천칠백 원까지 내려왔다, 무조건 손절하실 필요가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거래량 급감 시에 추가 매수는 지양하고 무리하게 물타기 하시는 거 비추천합니다, 여러분들. 세력 움직임이 확인되지 않은 구간에서 포지션 확대 주의를 하시기 바라겠고, 목표가는 짧게 짧게 가져가면서 수익 얻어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본업하시면서 그런 타점, 그런 단기적인 단타 구간을 계속 계속 모니터링 하시면서 지켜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타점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정보방에서 알람, 알람 켜놓으시고 정보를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프로젝트 성장 가능성을 좀 고려해야 되겠는데 장기 목표가는 사천이백 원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구간도 저희 정보방에서 정확하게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할 때 이 빨간불에 눈 돌아가서 그냥 진입하지 말라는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볼 때는 정확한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고 매번 말씀드리죠. 그 정확한 투자 전략을 세우고 들어가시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투자 전략도 저희가 전부 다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칠 번이라고 요 번호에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방 무료로 입장시켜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공유해 드릴게요. 자, 만약에 이천구백 원에서 진입을 하셨는데 단기적으로 이렇게 솟았어요. 그럴 때는 목표가를 항상 설정하고 익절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단기 급등 후에는 조정 무조건 다시 옵니다. 이 조정 구간이 존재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기서도 보이시잖아요. 차트가 다 말해주고 있어요. 여기서도 급등을 했다가 지금 단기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짧게 단기적으로 보면요. 이때도 보시면 알에스아이가 칠십팔 정도 단기 과열 구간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이 구간만 잘 터득을 하셔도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얻어가시는 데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들어가는 타점이 언제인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나오는 타점은 이렇게 정답이 다 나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알에스아이 구간이 굉장히 낮은 상황에서도 진입 타점이 물론 될 수 있겠죠, 여러분들. 더 디테일하고 자세한 내용은 제가 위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올바르고 안전한 투자할 수 있게 많은 정보 공유하고 있으니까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 퀀텀은 기술적 가능성과 글로벌 투자자의 관심이 많이 결합되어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상승 모멘텀을 갖고 있는데 앞으로 다양한 상승 모멘텀을 공유해 드리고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리스크 관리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들어가실 때는 손절 구간과 목표가를 명확히 설정해 주시고 그거조차 나는 힘들고 좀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 위 번호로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실전 투자에서 전략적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반드시 세부 포인트까지 저희가 찝어 드릴 테니까 칠 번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좀 중요한 내용인데요. 앞서 종목들도 그렇고 저희 정보방 핵심 내용이 어떤 게 있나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첫 번째로 세력 움직임을 포착해서 빠른 정보와 실전 투자 감각으로 예상 바닥 타점을 공유해 드릴 거고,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초대박 히든코인, 그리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세미나 정보, 기업 간담회나 그 코인 사측 임원들과의 미팅, crypto 페스티벌 이런 곳에 초청을 받아서 많은 정보들 얻고 있으니까요. 정보방 구독자 가족 여러분들에게 먼저 제일 빨리 알려드릴 거니까 위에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얼른 입장하세요, 여러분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가입비, 이 수수료 절대 없습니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입장해 주시고, 이 세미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제가 한 여섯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초청받은 세미나에 어떤 정보가 있느냐, 이 여섯 가지 정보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물론 다 영어로 써져 있지만 저희가 이런 파일들은 전부 다 번역을 해서 번역본을 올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저희 정보들 올려드리면서 세미나 내용 번역본이라고 보이시죠? 번역본이라고 올려드릴 거고, 지금 살짝 한국어로 제가 번역해서 알려드리면 시장 조작 인사이트가 있어요. 암호화폐 가격에 숨겨진 세력 포착을 해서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고요. 이 고래들의 거래 활동을 추적하고 대규모 거래 모니터링 내용이 실시간으로 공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DeFi 취약점 패턴을 알고 탈중앙화 금융에서의 미세한 취약점 파악한 뒤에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점 tokenomics 분석을 하고 이 프로젝트 구조, 인센티브 깊이 분석 내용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이 사측 내부자 심리 신호를 빠르게 파악해서 비공개 정보 흐름과 이 내부자 심리 신호를 분석해서 비공개 정보 흐름이라든지 심리 신호 공유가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전략적 진입 그리고 청산 전수를 높은 확률 거래를 위한 고급 타이밍으로 전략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섯 가지 내용을 전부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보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겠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이 세미나에서는 사측 임원들과 미팅이 가능해서 실제 미팅 내용을 근거로 정보방에 파일과 번역본을 제공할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정보방에서는 이 세력 움직임 파악, 주체의 심리 파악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코인을 해야 여러분들이 안 잃고 잘하실 수 있는지 이런 기본적인 내용도 아홉 가지로 해서 전부 다 교육을 해드리고, 궁극적으로는 혼자서도 투자를 잘 하시고 손실 보지 않는 투자, 재밌는 투자 하시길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아주 매매 잘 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게 저희 목표고요. 그러신 와중에 저희 정보방에서 유익한 정보들 많이 가져가실 수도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코인 시장은 언제나 이 도전과 기회가 공존하는 곳인데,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전략을 실제 투자에 어떻게 적용시키느냐 그런 부분들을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고, 이 시장 속에서 이 세력의 움직임과 주체들의 그런 심리 신호를 빠르게 포착한 다음에 어느 타점에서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까지 저희가 도움드릴 수 있는 부분 도움 드릴 테니까 현명한 투자자로 거듭나시길 진심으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항상 전략과 리스크 관리를 최우선으로 하는 투자 습관을 이어나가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 위 번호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이렇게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여러 정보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더 유익한 내용들 계속 가지고 올 테니까 서둘러 정보방 입장하셔서 세력 스케줄 일정 서둘러서 파악하시길 바라겠습니다.